이게 참부채 버섯입니다. 영어로는 oyster mushroom. 나무 껍데기 속에 딱 숨어 있네요. 아주 이쁘게 자랐어요. 참부채 버섯, Green oyster. 또 학명은 Panellus Sarotinus. 나무에 쭉 자랐어요. 어, 좀, 좀 회색빛이 도는 거고요. 원래는 green oyster 해가지고 원래 색은 녹색입니다. 나무에 보니까 쭉 가면서 이 버섯들이 자라있네요. 자, 오늘은 이 버섯들 말고 보통 맛있는 느타리 버섯을 찾으러 나왔는데 아직 느타리 버섯을 찾지 못했습니다. 쭉 내려가 볼게요. 나무가 엄청 큰데 이제 이게 자빠져 가지고. 어, 이 노란 버섯, 이거 무슨 버섯일까요? 요 갈색 버섯인데 아시는 분은 좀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십일월 십구일이고요. 아주 늦가을이라 할 수도 있고 초겨울이라 할 수도 있고 지금 오늘, 오늘은 겨울입니다. 억수로 춥습니다. 파카 꺼내 입고 목도리하고 지금 숲에 나와 있는데요. 이런 버섯들도 있네요. 무슨 퍼포 같은데 아주 늙어가지고 포자가 퐁퐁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계속 요 나무에서는 요 Green oyster, Panellus Sarotinus, oyster. 또, 또 다른 이름 속명으로 Late Fall Mushroom이라고 하기도 합니다. 이런 mushroom들 있네요. 무슨 이끼, wood ear 같습니다.
여기도 큰 나무가 자빠져 있는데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mushroom들이 자라기 시작하네요. 제, 제가 관찰해 본 결과는 이, 어, 참부채 버섯들이 잘 자라는 곳은 이렇게 물이 있는 곳, 물이 있는 곳. 제가 여기는 오늘 저희 집에서 북쪽이거든요. 북쪽에 있는 숲인데 마른 곳에는 이 버섯을 찾지 못했고요. 항상 보니까 이렇게 물이 있는 곳에 이 버섯이 돋더라고요. 이 맛은 괜찮았습니다. 삶아 가지고 회처럼 해가지고 초장에 찍어 먹기도 하고, 또 국에 넣으면 된장국 같은데, 또 소고기국 같은데 넣으면, 넣어 먹으면 맛있습니다. 음, 풋볼, 무슨 종류의 풋볼인지 모르겠지만 독버섯 같아 보입니다. 어, 여기 또 이런 팽, 이게 팽이버섯인가요? 음, 이게 갈레리나인가 하여튼 좀 아시는 분은 좀 댓글 달아주세요. 음, 메사추세츠주 늦가을에 난 버섯입니다. 요래요래 생겼습니다. 아주 조그만해요. 한 삼 센티미터? 이 센티미터? 이렇게 생겼어요. 음. 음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